이번에는 활동에 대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 항목에서 활동 클릭하시고요. 여기 보시면 트림블 커넥트 상에서 각 구성원들이 했던 그런 액티비티를 다 표시를 하게 됩니다. 이게 너무 많기 때문에 특정 부분만 골라서 보시려면 활동 유형 부분을 클릭을 해서요, 해당 항목을 선택을 해서 필터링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트림블 커넥트에서 파일을 올리거나 공유하거나 릴리즈를 보내거나 view를 만들거나 하는 모든 행동들이 이 활동이라는 항목에 저장이 돼서 전체적으로 팀원들이 어떻게 작업을 진행했고 하는 그런 흐름들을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할 일에 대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할 일 부분이 이제 체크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할 일 목록들이 있습니다. 우선순위도 이렇게 보이시고요. 자, 할 일 같은 경우에는 트림블 커넥트 상에서 서로에게 이제 업무를 지시하거나 피드백을 받거나 할 때 사용하는 그런 기능이에요. 자, 예를 들어 이런 3D 뷰어에서 작업 파일을 이렇게 열어놓고요. 표시를 합니다. 자, 이쪽 부분을 좀 체크해 줬으면 하는 식으로 해서 네, 이런 식으로 주석도 이제 입력을 했고요. 자, 여기 왼쪽에 보시면 할 일 아이콘이 있어요. 할 일 아이콘을 클릭하고요. 추가를 누릅니다. 자, 우선순위도 설정할 수 있고요. 이 일을 해결해야 될 담당자 팀원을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서 유형도 설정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마감일 설정하고요. 설명도 추가해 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해주시면 할 일이 등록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형상 확인이라는 게 이제 떠 있죠. 이런 식으로 트림블 커넥트 안에서 서로 팀원끼리 작업할 때 서로 이제 업무를 지시하거나 피드백을 받을 때 사용하는 게 할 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팀 구성에 대해 설명을 드릴게요. 자, 왼쪽 항목에서 팀 클릭하시고요. 자, 우측 상단에 프로젝트의 팀원 초대라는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클릭해서 트림블 계정을 만들 때 입력했던 이메일 주소로 팀원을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추가하실 때 그냥 사용자냐 관리자냐 역할을 설정해 주실 수도 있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이제 팀원들을 초대했을 때 그룹에 배정을 하실 수도 있어요. Architect, MEP, PM 이런 식으로 해서 분류를 해서 이제 초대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관리자가 직접 팀원을 추가를 해서 업무에 배속을 시킨다든지 아니면 작업이 끝난 팀원들은 또 이제 이쪽에서 탈퇴를 시킨다든지 하는 그런 일들을 관리하는 게 팀이라는 기능입니다.